복합적인 인물의 감정을 유연하게 넘나들며 극의 중심을 끝까지 단단히 이끌었습니다. 밝음과 어둠을 동시에 품은 연기로 캐릭터의 입체감을 완성해 영화의 몰입도를 크게 끌어올린 점이 높이 평가되었습니다.
네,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우리 임윤아님의 수상 소감을 듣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임윤아입니다. 저에겐 정말 모든 작품이 다 너무 소중하지만 이 악마가 이사왔다라는 작품은 떠올리기만 해도 참 더욱더 애틋하고 소중한 작품인데요. 이 영화를 보시면 아실 테지만 <laughs> 저도 이 영화에서 또 한 번 또 다른 새로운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. 네, 항상 이런 새로운 도전과 변화를 마주했을 때 두려움이 아니라 설레고 즐거운 마음으로 정말 신나게 즐기면서 하는 법을 알려준 작품이 이 악마가 이사왔다라는 작품인데요. 이런 변화를 안겨준 이상근 감독님과 백현희 PD님, 그리고 예운내강 강혜정 대표님과 류승완 감독님, 조성민 부사장님 너무 감사드리고요. 함께했던 제작진분들과 배우분들, 그리고 또 관객분들과 팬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. 앞으로도 지금처럼 또 한 걸음 한 걸음 잘 걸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 네, 다음은 남우주연상 시상입니다.
영화제의 하이라이트, 가장 치열한 경쟁 분야였던 남우주연상은